조기취업형 계약학과는 취업과 동시에 대학을 다닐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일단은 학생들이 요즘 상담하는 트렌드가 내가 뭐를 해야 될지를 확실히 알고 오시는 것 같아요. 나는 전기 쪽 또는 IT 쪽 자기의 타겟을 정하고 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미리 알아보고 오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상담 중에서 가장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기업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취업이 되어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그 질문을 되게 많이 하셔서 그 대학에 있는 산업체 교수님들과 함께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월급을 받으면서 또 학업을 진행할 수 있다 보니까 자기 꿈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학과라는 점을 잘 설명드렸습니다.
취업이 이제 100% 되어 있다 보니까 여유롭게 학교를 다닌다는 그 점이 좀 달라서 취업에 대한 부담이 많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반 대학과는 달리 산업체하고 같이 교육을 진행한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업체가 필요한 기술을 학교를 다니면서 직접 전수를 받을 수 있고, 또 그 산업체의 기술을 배우는 과정을 학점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학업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기업이 필요한 기술을 직접적으로 전수를 받으면서 현장에 바로 적응할 수 있는 인력을 대학 졸업과 동시에 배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네, 학생들이 취업에 대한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입학과 동시에 이제 취업이 100%가 되는 학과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1년을 더 먼저 졸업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이제 좀 더 빠르게 또 사회생활을 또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좀 매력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들이 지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학 연계를 통해 가지고 산업체가 필요한 인재를 학교에 요청을 해주고, 저희 대학은 필요한 교육을 학생들에게 해서 인력을 제쳐해드리고 있거든요. 지역의 입장에서는 또 지역의 인재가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우리 지역에 남아 있을 수 있도록 충분히 도움을 또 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꿈을 조금 더 젊은 시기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충분한 제도적 기반이 마련돼 있어가지고 일반 입시와 또 다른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기취업형 계약학과 제도를 10분 활용하시면 보다 본인의 꿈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희 조기 취업 계약학과에 대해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